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를 위해 늘 수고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과 권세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4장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의 사역을 마친 바울과 바나바는 이제 이고니온으로 이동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더베와 같은 곳에서 사역했던 기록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이고니온에서는 역시 그들은 회당에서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을 공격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갖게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3절에 보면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공격적인 분위기를 두 사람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더 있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힘은 인간적인 오기가 아니라 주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주의 영이 그들에게 열정과 파워를 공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열매들이 있었을까요? 그 유대인들을 따르는 자들도 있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진리가 선포되는 곳에서는 언제나 두 가지 반응이 나오죠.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또 회개하며 따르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그 진리를 불편해하고 악감을 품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늘 그런 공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염두에 두십시오. 그리고 대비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서도 승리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고니온에서 그 다음으로 옮겨진 곳은 루스드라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에서 기억할 만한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나죠. 발을 쓰지 못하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 병자를 보고 축복합니다. 그에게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놀랍게도 그 사람이 일어나 걸었습니다. 이 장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았던 나면서부터 앉은 자였던 병자를 고쳐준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했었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오늘 루스드라에서도 그 병자가 정말로 놀랍게도 치유함을 얻었습니다. 삽시간에 소문이 퍼졌겠죠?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을 주목하여 바라보았습니다. 더 나아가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을 숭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박수와 환호성과 숭배하려고 하는 장면 앞에서 두 사도가 보여준 반응은 초대교회의 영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해 주는 것이며 또 베드로의 영성이며 동시에 바울의 영성인 것을 알게 됩니다. 두 사도가 이렇게 말하죠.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갖춘 사람이라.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이런 헛된 짓을 하지 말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헛된 일이란 그들이 사람에게 주목하고 사람을 숭배하려고 하는 모습, 그것을 일컫습니다. 사람들이 사람을 숭배하고 또 어떤 피조물들을 숭배하는 일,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창조의 원리와 구원의 원리를 선포하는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두 사도의 사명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역사 이래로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조금 유능하다고 인정을 받으면 거기에 우쭐하여서 박수받는 일, 숭배받는 일, 심지어 신격화되는 일을 마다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야말로 가장 헛된 일입니다. 우리를 결국 죽음에 이끌게 하고 시간 낭비하게 만드는 거짓된 신화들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또 인간 자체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그 은혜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믿는 믿음만으로 구원의 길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복음의 가치와 의미를 잃어버리고 여전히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또 피조물들을 신인 양 숭배하면서 살아가는 모습, 이 모든 헛된 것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으면서 그들을 만류했습니다. 자기들에게 제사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 사도들의 영성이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게 했죠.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와 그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이 일을 행한 것이다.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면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만 집중해야 한다는 것. 철저하게 자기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자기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을 철저하게 거부했던 것이 사도들의 영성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영성을 배워야 하고 또 이 영성에 따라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숭배하려고 하는 무의식적인 행동들을 당장 멈추어야 합니다. 예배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이렇게 병자를 고쳐주고 그들에게 진리를 가르친 놀라운 은혜의 사건도 있었지만, 그러나 동시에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엄청난 공격을 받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돌에 맞아서 죽은 줄로만 알았을 정도로 바울이 엄청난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 툴툴 털고 일어나서 그 다음 도시 더베로 갔습니다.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서 안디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돌아갈 때 복음을 전했던 도시에 다시 들려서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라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 할 때는 많은 환난도 받을 것이라고 미리 알려줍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경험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너무나 귀하고 올바른 일이지만, 그러나 올바르고 귀한 일이기 때문에 박해와 고난이 따른다는 사실. 전하는 사람들에게도 박해와 고난이 따르지만 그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환난을 겪을 거라는 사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개척하고 복음을 전했던 곳에 리더들을 세웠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말씀에 부탁했습니다. 말씀에 맡겼습니다. 이제 사람은 그들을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그들을 또 그들의 길을 인도할 뿐입니다.
이것을 사도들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도 배워야 될 중요한 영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통로들, 어떤 목회자, 어떤 설교자, 어떤 강사, 너무나 귀한 분들이고 또 그들을 통하여 우리는 소중한 말씀을 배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하고 더 값진 것은 여러분이 직접 말씀을 접하고 고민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그 의미를 깨달아 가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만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그들은 안디옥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들을 보고합니다. 바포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이고니온에서는, 루스드라에서는, 더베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보고합니다. 특별히 그들이 보고했던 것 가운데 하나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너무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는 사실, 그들이 복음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고 진리를 영접했다는 사실, 그 사실을 안디옥 교회에 보고했습니다. 아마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한편으로는 놀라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너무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아, 이것이 복음이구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인류에게 주신 선물이구나. 복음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확인한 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가 누린 기쁨이었습니다. 이 기쁨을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도 누리기를 원하고, 또 이 기쁨을 경험하는 그 자리에, 그 현장에 저와 여러분이 즐거운 마음으로 달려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영접자도 있었지만 반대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사도들은 자기 자신들의 이름과 또 자기들이 제사받고 영광스럽게 되는 것을 철저하게 거부했습니다. 오직 겸손히 복음의 일꾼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님, 이 시대의 교회들도, 이 시대의 목회자들과 이 시대의 선교사들과 이 시대의 많은 전도인들도 동일한 영성을 가지고 주의 말씀과 진리만을 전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